전문가용 전지 가위, 가격 부담은 잊으세요. 저가 제품 비교 불가. 정품 맥스 전지가위 고객 감사 특별 이벤트. 한 개 가격이 아닌 두 세트, 두 세트 1+1 파격 초가 29,900원. 제품 자신감으로 일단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가지 자르기 자꾸만 밀려 안 잘리고 억지로 하다 손에 상처까지. 초특급 나무가지 전지용 전문가위 탄생. 맥스 전지 가위. 아래에서 나뭇가지를 잡아주고 위에서 누르는 지렛대 원리. 무섭고 복잡한 전기방식 NO! 무동력 무선으로도 손쉽게. 힘 절약, 고강도 특수 스프링 장착. 공업용으로 쓰이는 SK5 합금 칼날 채택. 아래는 밀림없도록 강력 지지. 위에서 누르면서 힘을 한 곳으로 강하게 집중하는 지렛대. 한 방에 one shot one kill. 이젠 여성분들도 손 힘 없는 어르신도 누구나 부드럽게 쉽게. 내 힘은 절반으로, 절삭력은 초강력. 다치지 않게 보관할 수 있는 one hand 자물쇠로 안심 보관까지.
두꺼운 나무까지 자르려면 양날 가위는 자꾸 밀려서 안 잘리거든요. 맥스 전지가위는 지렛대로 꽉 눌러 잘라주니까 너무 쉬워요.
손의 힘을 절약해 주면서도 쉽게 쉽게 절삭되는 놀라움. 미끄럼 방지 핸들로 손아픔 염려 덜고 편안한 그립감. 지저분하게 자란 나무 화분 손쉽게 다듬어 예쁘게 수형을 만들 때도 오케이. 전원주택에 꽃나무 다듬는 것도 쉽게 쉽게. 정원수 다듬기도 전문가 부럽지 않은 솜씨로 빠르게. 전문가용 전지 가위, 가격 부담은 잊으세요. 저가 제품 비교 불가. 정품 맥스 전지가위 고객 감사 특별 이벤트. 한 개 가격이 아닌 두 세트, 두 세트 1+1 파격 초가 29,900원. 제품 자신감으로 일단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웃가지는 빨리빨리 잘라줘야 새 잎이 쑥쑥 나오잖아요. 맥스 전지가위는 쉽게 바로바로 자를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 좋아요.
가벼운 무게감, 손아픔, 발아픔 털고 라이트하게 가뿐하게 싹둑싹둑 싹둑 나뭇가지를 연달아 파차르듯 썰어내는 효과. 두꺼운 동간도 손쉽게 절삭하고 질긴 줄도 잘라내는 힘. 날이 잘 상하지 않고 처음 그대로 유지. 녹황치 PTFE 방수 코팅으로 물기 있어도 걱정 없이 사용 후 물로 씻어놔도 염려 NO!
전원생활 하시는 부모님 전지 작업 많이 하시는데요. 사드렸더니 진짜 너무 좋아하세요.
오랫동안 작업 후 손의 피로감도 없고 1시간, 2시간 작업 후에도 손이 편해 더 좋은 맥스 전지가위. 손힘이 딸리고 자꾸 미끄러지고 밀려나서 자를 수 없는 나뭇가지. 맥스 전지가위가 순식간에 해결! 전원주택 사는 분들의 정원수 관리, 꽃나무 가지 정리 등도 맥스 전지가위로 하면 정말 잘 되죠. 캠핑 가서 불 피울 나뭇가지 자를 때, 꽃다발 끝 다듬을 때도 쉽게 쉽게 전원 생활하시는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 힘 절약, 고강도 특수 스프링 장착, 공업용으로 쓰이는 SK5 합금 칼날 채택, 아래는 밀림없도록 강력 지지, 위에서 누르면서 힘을 한 곳으로 강하게 집중하는 지렛대, 한 방에 one shot one kill! 다치지 않게 보관할 수 있는 one hand 자물쇠로 안심 보관까지. 녹황치 PTFE 방수 코팅으로 물기 있어도 걱정 없이 사용 후 물로 씻어놔도 염려 NO!
비싼 비용 주고 전문가를 매번 부를 수는 없잖아요. 제가 직접 다듬고 가꾸는 재미도 있고 참 좋습니다.
전문가용 전지 가위, 가격 부담은 잊으세요. 저가 제품 비교 불가. 정품 맥스 전지가위 고객 감사 특별 이벤트. 한 개 가격이 아닌 두 세트, 두 세트 1+1 파격 저가 29,900원. 제품 자신감으로 일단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